갔어. 요즘 아, 또, 또 다치야? 요즘 요 아씨! 아씨! 아씨, 그만! 다치! 야, 이제부터, 어? 제 일 위는 재넌님이에요. 뭐야? 아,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된 거 아니야? 아, 존나 오래 걸리네. 아. 돌아버리겠다, 돌아버려. 뭐야! 야! 야, 이 개새끼들아! 오케이. 아, 제발 이번만은 다치되지 말길. 제발 이번 판, 이번, 이번, 이번 판은 다치되지 말길, 제발. 제발 부탁이야. 제발, 제발, 제발 부탁인데, 제발, 제발 부탁인데, 제발 부탁인데. 제발 다치되지 말길. 왜? 핑핑핑님이 뭐라 했는데요? 뭐야, 이거 왜 이래? 뭐야? 플레이 준비를 마쳤습니까? 네! 음성인식이? 아이씨, 뭐야? 끈기를 가지고, 사람은 끈기를 가지고 해야 돼요. 한국인은 인내심이 굉장히 없긴 하지만, 하지만, 뭐? 유의해주세요. 연달아 여러 번 게임 참여를 거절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대결... 뭐 이 새끼? 뭐? 뭐 이 새끼야? 나 눌렀어! 눌렀다고! 봐봐. 여러분들 이거나 좀 보고 계세요. 나나나나나나. 어? 잡혔다! 드디어 잡혔어요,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잡혔어요! 라이엇 전문 가져와. 라이엇 본사 주소, 주소 가져와. 기다릴 줄 알아야지 복을 받는다고 했어. 기다립시다, 우리.
마하반야바라밀다 심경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온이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지느니라. 사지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는 것은 공이요 공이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아리자여 모든 법은 공하여 나지도 멸하지도 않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아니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 그러므로.
안해, 이 개새끼들아! 안해! 안해, 이 개새끼들아! 안해! 방역할 거야. 안해! 자, 지금 당장 재넌 유튜브 들어가서 구독 누르시면 완벽한 이벤트를 함께합니다. 이거 완전 깨이득?